어느 지역에서도 이렇게 각 건설사 하이엔드 브랜드가 밀집한 곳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교통이 모이고 그곳에 사람이 모이고 또 그 사람이 모이면 돈이 모이고 그렇게 부촌이 형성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솔찬부동산TV의 양갱.
나도 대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부산 시민공원 북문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에 보시다시피 부산 콘서트홀이라고 곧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대디님, 오늘 저희가 여기에 왜 나왔는지 알고 계세요?
당연히 알고 있죠. 부산 콘서트홀 개장을 맞이하여 소개하러 나왔죠.
아닙니다.
그럼 시민공원 소개하러 나왔죠.
땡. 오늘은 저희가 부산의 신흥 부촌으로 자리 잡게 될 새로운 곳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대디님, 부산 하면 딱 떠오르는 부촌 있으신가요?
부산 이꼴 해운대.
그쵸? 해운대 하면?
부촌.
해운대 하면?
부촌.
해운대 하면?
부자 동네.
바다!
아, ocean view.
네, 해운대 하면 ocean view 그리고 도보로 바다를 거닐 수 있다는 장점, 이거는 독보적인 장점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교통권이 전부 다 해운대 쪽으로 밀집되어 있고 상권 또한 모든 게 갖춰져 있어서 부산 사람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부산 하면 해운대를 떠올릴 만큼 해운대는 부촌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늘은 해운대가 아니라 앞으로 새롭게 신흥 부촌으로 자리 잡게 될 곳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양갱님, 지금 부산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요, 인구 유출이 너무 심해서 부산은 노인과 바다라는 얘기가 현실화되고 있거든요. 이런 부산에 갑자기 신흥부촌이라고 하시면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생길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조금 있으면 부산이 사라질 것 같으니까요.
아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젊은 세대 인구 유출이 계속되고 있어서 노인과 바다라는 우스갯소리도 생겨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공감하는 바인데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인구 300만 이상의 제2의 도시인 부산이 사라지기라는 저는 절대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신흥 부촌으로 자리 잡게 될 곳은 어딘지 함께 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대디님, 기사만 봐도 양극화라는 말이 지겹도록 들리지 않나요?
예? 요새 양극화 양극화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서울뿐만이 아니고 이거는 진짜 부산에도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전국적인 추세죠.
이미 양극화가 너무 오래전부터 시작됐죠.
부산 안에서도 양극화, 부산과 서울과의 양극화, 계속 양극화예요.
같은 부산 안에서도 인구 유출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외곽 같은 경우에서는 계속 슬럼화돼서 점점 더 안 좋아질 거고, 그래서 반대로 좋아지는 곳들은 이제 재정이 투입돼서 계속 정비될 예정이기 때문에 좋아지는 곳만 계속 더 좋아질 거예요.
요즘에 부산 원도심에도 빈집들이 많이 생겨나가지고 굉장히 골칫거리거든요.
맞습니다.
부산시에서 예산을 투입해서 재정비를 하려고 해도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런데 이런 빈집이 많이 남아도는 부산에 신흥부촌이 생긴다고 하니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다고 말씀드린 곳은 지금 현재로서는 부산을 대표하는 부촌이 아니지만 앞으로 약 10년에서 길게는 한 15년 정도 후에는 틀림없이 부산의 새로운 부촌으로 자리 잡게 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부산 시민공원 주변 재정비 촉진구역입니다.
바로 지금 시민공원 주변은 엉망이잖아요. 재개발한다고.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둘러싸여 있는 아파트가 안 보여서 크게 와닿지 않으실 것 같은데 부산 시민공원을 중심으로 이 일대는 재개발 구역으로 둘러싸여져 있거든요.
재개발도 계속 한다 한다 해놓고 많이 안 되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되긴 될까 싶거든요.
원래 정비사업이라는 게 표가 안 나는 사업이기는 해요. 근데 안에서는 계속 진전이 되고 있고 또 순식간에 뚝딱 올라가는 게 재개발입니다.
제가 여기를 작년 이맘때인가 한번 왔었거든요. 아마 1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대로인데요. 지금 부산 콘서트홀 생긴 거 말고는 달라진 게 없어요.
사실 철거가 이루어져야 진짜 뭔가가 시작한다는 건데 여기도 3구역이 제일 먼저 시작하고 있잖아요.
3구역이 제일 먼저 간다고 하긴 했는데 쉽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금 부산 시민공원 북문에서 진구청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부산 시민공원 주변은 예전에 하야리아 부대죠. 주한미군 부산사령부 자리로서 2010년 1월에 부산시는 이 부지를 미군에게서 반환받았고 약 4년 뒤 14년 5월 부산 시민공원이라는 이름으로 부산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시민공원은 도심지에 있는 유일한 대규모 공원으로 부산의 센트럴파크라고도 불리는데요. 하야리아 부대 이름을 따서 하야리아 공원이라고도 불리는데 대리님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습니다. 여기가 하야리아 부대가 되게 오래 있었거든요. 6.25 전쟁 이후에 주한미군이 상륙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있었어요.
알고 계시네요. 이렇게 예쁘고 평온한 부산 시민공원 주변으로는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어요. 재개발 구역으로.
보이지 않는 띠가 있죠. 여기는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재개발 촉진 1구역이라고 하는데 여기 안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시죠.
여기 조합원이 100명이 채 안 된대요.
미국의 센트럴파크라고 들어보셨어요?
미국의 센트럴파크 들어는 봤죠?
미국 저기.
미국 저 멀리 있는 센트럴파크 알고 있죠?
그러면 대디님, 서울 성수동은 엄청 서울숲공원, 방이동에 있는,
서울숲! 응. 올림픽 공원,
부산에 있는
센트럴파크 공원.
시민공원.
그러니까 센트럴파크.
맞아요. 센트럴파크라고 해요. 이 주변의 일대로 이제 들어오게 될 아파트들도 센트럴파크라는 명칭을 들어서게 됩니다.
그럼 저 삼환 아파트 이름이 뭐죠?
센트럴파크.
서면 삼환 센트럴파크죠?
도심 속에 공원을 끼고 있는 단지들을 보면은 시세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부산 시민공원 이 일대에 들어서게 될 아파트들도 비슷한 가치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집, 만약에 대디님이 매수한다고 가정하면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
굳이 제가 이거를 매수한다고 가정하면은 넉넉 잡고 한 1억? 1억이면 안 될까요? 1억 너무 많나?
1억? 1억이면 당장 사지.
아 그래? 그럼 얼마 주고 사요 이거를?
굳이 프리미엄으로 환산하자면 감평 금액을 빼고 프리미엄만 한 8억에서 10억? 중요한 건 매물이 없습니다.
대박.
들으셨죠? 매물이 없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데 이쪽으로는 전부 다 촉진 1구역이거든요. 아까 골목으로 해서 나왔으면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빨간 쇠 사다리? 파이프 사다리? 이쪽으로 나왔을 텐데 세상이 넓고 무서운 사람 많으니까 재개발 구역 안에는 들어가지 않는 걸로. 철거 철거 이렇게 사람이 아예 안 사는 구역이거든요.
원래 이게 쓰레기 없었을 텐데 이게 문제입니다.
양심을 버리는 거지.
그렇죠. 어우, 이 악취 너무 심합니다. 이게 카시트도 있고요.
계속 설명해드리면 촉진 1구역은 지하 5층에서 지상 최고 69층.
69층요?
예. 이게 어느 정도 높이냐면 여기서 조금 멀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저기 부전역 바로 앞에 삼안 골든뷰.
아, 저기 보여요.
그러니까 최고층이 58층이에요.
거기보다 69층까지.
11층이 더 높다. 네, 최고 69층 총 5개 동으로 GS건설에서 주상복합으로 올릴 예정인데 여기도 하이엔드로 들어옵니다.
와.
세대수는요? 해야지.
세대수는요?
지금 저희가 걸어가고 있는 이 1구역 세대수만 해도 1874세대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아, 1800세대가 들어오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네요, 규모가.
네, 보시다시피 조합원 수가 100명 미만으로 작죠?
아, 진짜 그러면 사업성이 엄청 좋겠네요.
네, 기억하세요. 여기는 GS건설 하이엔드 주상복합. 키워드는 하이엔드. GS건설 센트럴파크. 아직 이름 정식 명칭은 안 정해졌습니다. 쓰레기 진짜 많다. 대리님, 저희가 얘기하면서 오다 보니까 촉진 2-1구역이거든요. 여기까지 도착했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부산 진중학교는 촉진 2-1구역 안에 포함되는 구역입니다. 그러면 이 학교는 어떻게 하냐? 새로 지어줄까요? 부술까요? 없앨까요? 어떻게 할까요?
학교를 없애겠죠? 아, 없앤다고? 학생들을? 보통 학교는 그대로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의 정비사업에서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인근에 붙어 있으면 이제 증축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개보수 해준다고 하죠.
예, 맞아요.
근데 여기 보이는 부산 진중학교랑 바로 옆에 또 초등학교 붙어 있거든요.
예.
거기는 나중에 우리가 촉진 3구역 쪽으로 걸어가긴 할 건데 그 부산 시민공원 남문 쪽에 지상주차장이라고 이렇게 크게 있어요. 범전 아파트 쪽.
알아요. 범전 아파트 그 주차장.
그 주차해 보셨죠?
조금 전에 거기 하고 왔는데?
맞아요. 거기가 이 학교가 이전할 부지입니다.
학교를 옮긴다고요?
네, 그 주차장 부지가 이 학교가 이전하게 될 부지예요.
아, 이렇게 재개발하면서 학교를 옮기는 경우 흔한가요?
거의 없죠. 이게 학교를 이전할 만큼 부산시에서 부산시민공원 주변 일대를 재정비한다는 이제 의지가 크게 돋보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2-1구역을 지나서 2-2구역으로 지금 또 이어지고 있는데요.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가 오면서 학교를 봤는데 학교 부지부터 경계점으로 해서 거기는 2-1구역, 그리고 학교 바로 옆에서부터 2-2구역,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이곳도 2-2구역입니다. 사실 경계점이 조금 모호하긴 해요. 이 동네의 가장 특이한 점 알고 계세요, 대리님?
바로 있어요.
여기 엄청 한적한 동네 같지 않아요?
이 한적하네요. 엄청 조용하고 새소리도 들려요.
이 주택 뒤에 바로 철길이에요.
이쪽 편으로 다 철길이. 재개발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여기 있네요.
아, 얼마 전에 추진위원회 생겼다던데 여긴가 보다.
원래 없었는데 새로 생겼네요. 예전에는 이런 기찻길 옆에는 사실 빈촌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잘 살지는 않았거든요. 진동도 심하고 시끄럽고 여러 가지 좀 불편하잖아요. 새벽에 자고 있는데 갑자기 기차가 지나간다. 엄청난 고통이거든요.
아, 부산시에서 그래서 기찻길역 너무 인접해 있으니까 진동과 소음에 조금 더 강화해서 설계를 해라. 그런 지침이 있다고 합니다.
아, 잘했네요. 맞죠. 진동과 소음은 이게 하루 이틀 있을 게 아니라 이제 아파트가 지어지면 몇십 년 동안 있을 건데 계속 진동이 발생하잖아요.
맞아요. 제 생각에는 저기 있는 중학교랑 초등학교도 기찻길역 바로 앞에 붙어 있거든요.
예.
아마 소음이 되게 심할 거예요. 그런 비슷한 이유로 저렇게 촉진 3구역 쪽으로 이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학교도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럼 진동과 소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아, 여기서 육교가 있네요.
오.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육교가 여기 있었습니다.
이제 촉진 2-2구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여기는 추진위 사무실이 이제 막 생겼거든요. 촉진 재개발 구역 중에서는 속도가 제일 늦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합원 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다른 구역들과 큰 격차 없이 빨리 따라잡을 거라고 많이들 예상하시더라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촉진 2-1구역입니다. 1구역은 우리가 처음에 보셨던 1구역처럼 지하 5층에서 지상 69층 똑같아요. 여기도 총 5개 동으로 주상복합으로 지어질 예정이고 2-1구역도 원래는 1구역이랑 마찬가지로 GS건설이었는데 공사비 갈등으로 최근에 조금 말이 많았잖아요. 여러 구역에서. 여기도 비슷한 이유로 시공사를 해지하고 지금은 포스코 건설로 시공사가 선정되었습니다. 포스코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인 OTL라는 브랜드를 걸고 이곳을 설계할 예정입니다.
와, 양견이 이 나무들은 어떻게 할까요? 엄청 상징성 있는 나무 같은데 나무가 굉장히 큽니다.
글쎄요, 그대로
여기가 이제 2-1이 시작되는 구역 구간이고요. 여기는 양견이 몇 세대가 들어오는가요?
여기도 1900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고 조합원 수가 한 300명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엄청 작아요. 사실 1구역이랑 2-1구역 그리고 2-2구역은 상업지에 위치해 있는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 수는 작고 사업성은 뛰어나고 매물은 없고 프리미엄은 높고 사고 싶어도 못 사고 그러니까 가격은 더 높고.
굉장히 한적한 것 같아요, 동네가.
그쵸. 워낙 위치가 또 좋아가지고 여기는 아직 관리 처분 인가는 안 나서 구역 안에도 실제로 다 거주하고 계시고 곧 관처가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뭔가 영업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거기보다.
네, 다 조합원들이시죠. 여기 촉진 2-1구역도 키워드가 1900세대 그리고 포스코 하이엔드 브랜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왜 이렇게 하이엔드 브랜드가 많은가요?
그쵸. 1구역, 2-1구역, 2-2구역 전부 다 건설사들이 하이엔드를 내걸고 들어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왜 하이엔드로 들어오느냐를 주목해보면 건설사들이 부산에서 오션뷰 다음으로 희소성을 가지게 될 입지라는 것을 방증하는 이유입니다. 사실 부산에 처음부터 하이엔드로 설계한 곳이 없잖아요.
거의 없어요.
남천 서밋도 지금 분양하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뜨거운 감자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도 시작하는 설계부터 하이엔드를 내걸고 들어온다? 어느 지역에서도 이렇게 각 건설사 하이엔드 브랜드가 밀집한 곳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교통이 모이고 그곳에 사람이 모이고 또 그 사람이 모이면 돈이 모이고 그렇게 부촌이 형성되는 거죠.
오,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양갱님 아까 말씀하셨던 주차장 이 주차장인가요?
네, 아까 2-1구역에서 보셨던 부산 진중학교랑 성지초등학교가 여기 길 건너편에 보이시는 주차장 부지로 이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주차장 부지 바로 뒤편으로 보이시는 저기 주택들 보이세요?
여기 주택들요? 예, 주택들요. 예, 끝에 보여요.
저기가 촉진 3구역입니다.
아, 나무 아까 말씀하셨던 요 아파트가 범전 아파트 맞으시죠?
네, 여기도 촉진 3구역인데 이 범전 아파트 부지는 바로 아파트가 올라오는 게 아니고 녹지 구간으로 조성될 예정이거든요.
아까 말씀하셨던 이 4만 아파트가 58층이라 하셨잖아요.
네,
지금 여기서 보면 굉장히 높은데요. 여기보다 몇 층이 더 올라간다고요?
11층을 더한 69층입니다.
어마어마한 높이 같은데요.
네, 그리고 사만 골든뷰도 조망권에 침해가 없어요. 범전 아파트 자리는 녹지 구간으로 조성될 예정이라서 앞에 view가 가리거나 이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촉진 3구역에 들어와도 4만 아파트는 조망에 관련이 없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네.
그럼 촉진 3구역도 주상복합으로 들어오나요?
아니요. 저기는 주거지역이에요. 저희가 걸어오면서 촉진 1구역과 2-1구역, 2-2구역을 같이 보셨는데 그냥 봤을 때는 사실 땅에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그곳들은 상업지에 위치해 있어서 용적률의 혜택도 보고 주상복합으로 올리면서 높게 지어지는 도시정비형 정비사업이었고 여기 앞에 보이시는 3구역과 3구역 바로 뒤쪽으로 4구역도 있거든요.
예.
거기는 주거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촉진 3구역이 작년 딱 이맘때쯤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 이주율이 90%가 넘었다고 하니 머지않아 이제 철거를 예정하고 있거든요.
여기 아파트 보니까 다 철거라 적혀져 있어가지고 사람이 거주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아직 이주 안 한 세대가 몇 세대 남아있다고는 하던데 머지않아 100%를 채우고 이제 철거를 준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촉진구역 중에서는 제일 빠른 곳인가요?
네, 맞아요. 지금 이제 이주가 거의 끝나간다고 보면은 한 빠르면 5년 뒤에는 입주를 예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이 주택이랑 빌라 단지들, 여기가 약간 경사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대가 조금 높아서 60층까지 예상되어 있는데 삼환 골든뷰 거기가 58층인데 거기보다 저기가 훨씬 더 높게 느껴질 거예요.
예.
총 세대수는 3,500세대 정도, 조합원 수는 약 1,700명 정도입니다.
조합원 수가 많네요.
네, 다른 구역들에 비해서 조합원 수도 많고 그래서 프리미엄 거래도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프리미엄이 한 7억, 8억씩 이렇게 하는가요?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니고 이게 1구역, 2-1구역, 2-2구역만큼 매물이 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매물 거래도 활성화돼 있고 현재로서는 프리미엄이 한 3억대에서 4억대 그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진 아파트가 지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이엔드인가요? 아,
촉진 3구역은 시공사가 DLENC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크로 라로체라는 명칭으로 하이엔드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여기도 하이엔드. 정말 하이엔드가 이렇게 모여있는 곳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서가지고는 안 보이는데 3구역 바로 뒤쪽으로는 촉진 4구역도 있거든요.
아, 촉지 4호도 있어요?
네, 거기는 지하 5층에서 지상 최고 48층, 전체 850세대 정도가 건설될 예정이고 최초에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사였는데 공사비 인상과 사업성 악화로 시공사가 해지되면서 합의를 하지 못해서 현재는 시공사 변경 중에 있는데 아직까지 시공사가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기도 아마 하이엔드 브랜드가 들어오겠네요.
네, 근데 건설사도 사실 남는 게 있어야 하이엔드로 들어오지 사업성이 안 나는데 그냥 하이엔드를 하진 않거든요.
거기는 일단 물음표.
네, 그러면 이제 저희까지만 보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시민공원 이 일대의 재개발 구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사실 이곳이 신흥 부촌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가장 큰 이유가 한 가지 더 남아있거든요.
아, 또 있어요, 이유가?
네, 저희 이까지만 보시고 부전역 쪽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응, 가시죠.
조금 전까지 시민공원 일대를 둘러보면서 저랑 같이 부산에서 새롭게 자리매김하게 될 신흥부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천지개벽하면서 신흥부촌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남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맞습니다.
이건 바로 교통입니다. 대리님, 혹시 동대구역에 한번 가보셨어요?
동대구에 가봤죠?
어떠셨나요?
동대구에 가보시면 정말 교통이 정말 너무 편합니다. 지하철, 버스, 시외버스, 그리고 택시 등등 교통수단을 갈아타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렇게 교통수단을 한 곳에서 환승이 편리하도록 장소가 잘 갖추어진 곳을 저희는 복합환승센터라고 명칭을 합니다. 그리고 교통수단을 환승하기 위해서 이제 기다리는 동안에 주변의 백화점을 이용하거나 상업시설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영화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또 모든 것이 한 곳에 다 갖추어져 있거든요. 이런 점은 도시 활력에도 엄청난 기여를 합니다. 바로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처럼 부산에서도 부전역 복합환승센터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사전타당성 검토와 사업 기본 구상 수립을 위해서 10억 원의 예산을 추경했다고 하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구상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예전에 무산돼가지고 안 된다고 결론 끝났어요. 안 돼요.
예전에, 10년 전에, 그쵸? 너무 오래전 일인데.
10년?
10년이면 사실 엄청난 세월이고, 세월이 변하면 추세가 변하고 교통도 변하고, 그렇게 예전의 사고방식대로 생각을 한다면 투자를 잘 하실 수가 없습니다. 대디님. 이번에 서울 청량리역과 부전역을 잇는 중앙선이 완공되었고, 그리고 동해선, 하이텍스 마음이 개통되면서 다시 한번 탄력받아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하루에 몇 차례 운행을 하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부전역에서 바로 서울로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전역에서 서울 갈 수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죠.
이제 현실이 됩니다. 이는 부전역 일대만을 위함이 아니라 부산 전체의 미래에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실현 가능성이 큰 계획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실제로 해운대나 광안리 가보셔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거든요. 찜질방을 가도 온천을 가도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요. 심지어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가보셔도 외국인 담당 통역사, 통역을 해주는 직원을 두고 영업을 할 만큼 외국인 고객 유치에 적극적입니다. 이처럼 부산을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부전역 복합환승센터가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대디님, 부전역에서 강릉까지도 바로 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아, 그거 저도 알고 있는데 주말에 예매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저도 그 예매가 되면 애들 데리고 강릉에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기존에는 서울에 갔다가 서울역에서 다시 강릉으로 환승을 해야 되더라고요. 비용적인 부분하고 시간적인 부분이 만만치 않아서 포기했었는데 주말에 운 좋게 예매가 되면은 저도 아이들과 함께 꼭 한번 강릉을 갈 계획입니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비용적인 문제와 시간적인 문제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게 되면서 실제로 부전역을 이용하던 기존 고객 수보다 4배 이상 최근에는 이용객들이 늘어났다고 해요. 원래도 주말에 붐볐지만 최근에 부전역 일대로 와보시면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되나요?
돈이 모이죠.
여기 일대가 활성화되면서 돈이 모이겠죠? 이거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대디님, 부산에서 부전역에서 마산까지 바로 갈 수 있는 복선 전철이 개통 예정인 거 알고 계셨나요?
그 얘기 듣긴 들었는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하던데요.
뭐가 자꾸 안 된대.
안 되니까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 구간에서 붕괴 사고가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복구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시공사의 계획처럼 대피소를 만들지 않고 그대로 공사를 진행한다면 아마 내년쯤에는 개통이 예정될 것이고, 아니면 국토부에서 기존 안대로 대피소를 만들어라, 그 의견을 수렴해서 공사를 한다면 개통이 얼마나 더 늦어지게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렇게 공사가 완료되어서 부산 마산 복선 전철이 개통되면 이는 부산 시민에게 이득일까요? 마산 시민에게 이득일까요?
그건 당연히 마산 시민의 이득이죠. 그걸 질문이라고 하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교통이 편해지니까 부산에 빨리 와서 놀다가 다시 갈 수 있잖아요, 편하게. 그러니까 마산 사람들이 더 이익이죠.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반대입니다. 부전 마산 복선 전철이 개통이 되면 교통의 불편함 때문에 부산 외곽에 거주를 해야만 했던 인구들이 다시 부산으로 유입되는 효과가 발생하면서 부산의 인구는 더 늘어나게 되고, 인구가 밀집되다 보니까 이 일대가 더 변화되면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거는 사실 부산 외곽에 있는 사람들한테 좋은 점이 될 수도 있고 반대 의견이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실예로 울산이 직장이어서 울산에 거주할 수밖에 없었던 분들이 동해선이 개통되면서 울산과 해운대를 동해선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면서 거주하는 인구도 훨씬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처럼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부전역 복합환승센터가 건립이 되고 나면 이 일대에 사람이 모이게 되고, 사람이 모이면 상권이 활성화되면서 돈이 모이게 되고, 돈이 모이게 되면 이로써 부촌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선순환 구조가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해운대가 단순히 바다가 있다고 해서 부촌이 형성되었을까요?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교통이 메인입니다. 대디님, 마지막으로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 5구역이 남아있습니다.
예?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5구역요?
네.
제가 아무리 불인이지만 5구역은 없습니다.
지금 대디님이 서 계신 여기가 바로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 5구역입니다.
여기가요?
예.
여기 시민공원인데?
그러니까요. 대디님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 5구역이라고 하면 잘 모르십니다. 근데 예전에 미군 하야리아 부대였죠? 하야리아 부대에서 부산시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면서 이렇게 공원으로 재정비되는 이 정비 사업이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 5구역입니다. 벌써 시민공원이 부산시의 품으로 안기게 된 지도 10주년이 넘었습니다. 이를 기념하면서 부산시는 지금보다 시민공원을 조금 더 예쁘고 명품화할 부산 시민공원 명품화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현재로서 발주 용역도 마쳤다고 하니 지금도 이렇게 예쁘고 잘 갖추어진 공원이 도대체 얼마나 좋아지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민공원은 휴양지처럼 도심 속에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숲을 제공하고 휴양지처럼 점점 더 좋아지고, 그리고 부전역 복합환승센터까지 건립이 되고 나면은 이 일대는 분명히 새로운 부촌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일대가 어떻게 변화될지 꾸준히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부를 증식시켜 줄 수 있는 유익한 영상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솔찬부동산의 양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